살다 보면 누구나 정말 힘든 순간을 만나게 되죠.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무려 이천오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공자의 논어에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역경을 대하는 자세에 대한 시대를 초월한 지혜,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이야기는 아주 극적인 상황에서 시작돼요. 공자와 그의 제자들이 낯선 진나라 땅에 있는데 글쎄 식량이 완전히 똑 떨어져 버린 겁니다. 며칠을 굶었으니 제자들은 일어설 힘조차 없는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였던 거죠.
이렇게 암담한 상황에서 제자 자로가 결국 울분을 터뜨리고 맙니다. 스승님, 아니 군자처럼 올바르게 산 사람도 이렇게 비참해질 수가 있단 말입니까? 바로 이 절박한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으로 우리를 이끌어줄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할 여정입니다. 먼저 공자가 처했던 곤경이 대체 어느 정도였는지 살펴보고 그에 대한 공자의 대답을 통해 군자와 소인의 결정적인 차이가 뭔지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실제 역사적 사례를 거쳐서 이 지혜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까지 쭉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공자의 곤경입니다. 대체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길래 그 믿음직스럽던 제자마저 스승에게 저런 원망 섞인 질문을 던졌을까요? 그 배경부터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죠.
상황은 정말 상상 이상으로 심각했습니다. 그냥 배가 좀 고프다, 이 수준이 아니었어요. 제자들은 병들어서 몸도 제대로 못 가눌 정도였고 일행 전체가 아주 깊은 절망에 빠져 있었죠. 바로 그때 성격이 가장 불같고 용맹했던 자로가 스승에게 이 모든 상황에 대한 불만을 터뜨린 겁니다. 사실 이 위기의 순간에 자로가 던진 질문은요, 스승의 가르침 전체를 뒤흔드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우리가 이렇게 올바르게 살아왔는데 왜 이런 끔찍한 고통을 겪어야 합니까? 이건 다시 말해 착하게 사는 게 과연 의미가 있긴 한 겁니까? 라는 아주 근본적인 물음이었죠. 이 날카로운 질문에 공자는 정말 시대를 초월하는 이 한 문장으로 답합니다. 군자는 곤궁함 속에서도 굳건하지만 소인은 곤궁해지면 선을 넘어버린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사람의 진짜 모습은 편안할 때가 아니라 가장 힘들 때 드러난다는 거죠. 이 문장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이 군자와 소인은 대체 역경 앞에서 어떻게 다른 길을 가게 되는 걸까요? 그 결정적인 차이점이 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둘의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똑같이 곤궁함이라는 시험대에 올랐을 때 군자는 오히려 자신의 원칙을 더 단단하게 붙잡아요. 반면에 소인은 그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무너져서 마치 둑이 터진 물처럼 도덕적인 한계를 넘쳐버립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게 되는 거죠.
후대의 위대한 학자 주희도 바로 이 구절을 핵심으로 꼽았는데요. 그는 곤궁함이란 그 자체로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니라고 봤어요. 그저 한 사람의 도덕적인 강함과 약함을 드러내주는 시험대일 뿐이라는 거죠. 즉, 어려움이 우리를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원래 뭐가 있었는지를 그냥 보여줄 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그저 멋진 철학적 구호에 그치는 걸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원칙을 온몸으로 살아내서 무엇을 이룰 수 있는지 제대로 보여준 인물이 있거든요.
바로 곤이불굴입니다. 이 사자성어가 군자가 역경에 대처하는 자세의 정수를 담고 있죠. 말 그대로 곤경에 처해도 결코 굴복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춘추시대 제나라의 명재상이었던 안영이 바로 이 곤이불굴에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는 정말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절대 배움을 멈추거나 자신의 원칙을 굽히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역경을 자신을 단련하는 숫돌로 삼았고 결국 그 굳건한 인품 하나로 한 나라의 재상자리까지 오르게 됩니다. 자, 좋습니다. 옛날 위대한 인물들 이야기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우리 이야기겠죠? 이 이천오백 년 전의 지혜를 지금 바로 여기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지혜가 하나 더 나옵니다. 바로 궁즉변 변즉통이라는 말인데요. 만약 곤이불굴이 폭풍우 속에서도 뿌리를 지키는 나무의 힘이라면 궁즉변 변즉통은 바람의 방향에 맞춰서 유연하게 가지를 흔드는 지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버티는 것과 변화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모두 필요하다는 뜻이죠. 자, 그럼 이 모든 걸 한번 정리해 볼까요? 어려움 자체는 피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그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죠. 먼저 곤이불굴의 정신으로 우리의 중심을 단단히 지키는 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그 탄탄한 토대 위에서 궁즉변의 지혜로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서는 전략이 필요한 거죠. 이것이야말로 자신을 잃지 않으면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진짜 방법입니다.
결국 이천오백 년 전 공자의 가르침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인생이라는 길에서 거센 폭풍우가 몰아칠 때 당신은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굳건하게 원칙을 지키는 길일까요? 아니면 쉬운 길을 택하기 위해 모든 걸 내던지는 길일까요? 기억하세요. 그 선택이 바로 당신이라는 사람을 증명할 겁니다.